십오 주 과정 이제 시작됐고요. 어, 이제 커트 이제 저번 시간까지 어, 드라이 두 번 하고 열펌 하고. 열펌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어, 나중에 또 이제 열펌도 제가 이제 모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화요일 날 모집할 거고요. 어, 그때는 이제 다른 외부 강사 좀 한번 불러볼게요. 그래서 사 주 교육 들어갈 거고요. 어, 그때 좀 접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뭐, 우리는 뭉치면 싸진다. <laughs> 뭉치면 싸진다. 자, 어, 그렇게 해서 지금 교육, 이제 강의 지금 제가 이제 조만간에 제가 좀 또 잡을 겁니다. 자, 그렇게 할 거고요. 자, 엠엠에스 방향성 커트. 매력이 뭘까요? 엠엠에스 방향성 커트의 첫 번째는요. 엠엠에스 방향성 커트의 첫 번째는, 첫 번째가요, 쉽답니다. 아주 쉬워요. 두 번째는요, 아주 어려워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쉬운 커트이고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어려운 커트예요. 어, 커트, 엠엠에스 방향성 커트는요, 커트의 섹션이 별로 없습니다. 섹션이 일 블럭, 이 블럭, 삼 블럭, 뭐, 어, 칠 등분 뭐 이렇게 나눠서 별로 그렇게 블럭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커트가요, 굉장히 쉽습니다. 그 대신에 가장 어렵습니다. 왜요? 자세 빗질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되는 사람은 절대 못 쫓아옵니다. 자세 빗질이 되는 사람들은요, 정말 빨라요. 몇 분 만에? 십 분이면 다 스타일 다, 다, 와, 다 나와요. 십 분이면 모든 커트를 다 구사할 수 있어요. 어떤 커트든지 십 분 안에 모든 커트를 다 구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빗질과 자세가 안 되는 사람들은요, 절대 그 작품을 절대 뽑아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가장 쉬운 커트이면서도 가장 어려운 커트입니다. 두 번째는요, 블런트 커트입니다.
블런트. 머리 숱을 안 칩니다. 머리 숱을 안 치기 때문에요. 지금 당장 예쁜 것보다는 시간이 지나면서 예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한 머리가 지저분하지 않습니다. 블런트 커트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뭘 알아야 되냐면요. 두상에 대한 구조를 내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사각과 삼각, 삼, 삼각과 라운드에 대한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동안 뭐예요? 두상은 라운드인데 커트는 거의 사각에 가깝게 커트를 진행을 합니다. 뭐죠? 내가 판넬 하나를 쭉 당겼어요. 그쵸? 두상에서부터 여기 내가 판넬 하나 당기는 그 자체가 뭐죠? 사각인 거죠. 그쵸? 이 사각이 여러 개 모이면 뭐가 돼요? 요게 사각인 거죠. 그쵸? 여러 개가 모이면 뭐가 돼요? 라운드가 되는 거죠. 이런 원리를 우리는 알고서 커트를 진행해야 됩니다. 그런 원리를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항상 사각과 라운드인데 이 사각 두상이 라운드인데 사각이라고 생각하고 커트를 진행을 합니다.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문제점이 발생이 되고 심각한 문제점이 발생이 되고 그거에 대해서 문제점이 발생이 되니까 무겁다고 생각하니까 우리는 뭐예요? 숱을 쳐서 질감을 쳐서 양감이 아닌 질감을 쳐서 어떻게 돼요? 모양을 만들어내요. 양감이 아닌 모양을 질감으로 모양을 만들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모양의 형태가 또 다시 무너져 버려요. 처음부터 라운드로 커트를 했으면 어때요? 시간이 지나도 무너지지 않는데 처음에 사각을 쳐서 틴닝이나 숱치는 걸 질감으로 라운드를 만들었어요. 인위적으로 라운드를 만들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얘는 다시 원점으로 사각으로 바뀌려고 하는 원, 원점으로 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모양 형태가 시간이 지나니까 모양 형태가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원리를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블런트 커트를 하기 위해서는요, 두상을 내가 먼저 알지 못하면, 두상이 라운드라는 개념을 내가 머릿속에서 기억을 하지 못하면 어때요? 블런트 커트는 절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구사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커트를 쉽게 편하게 잡을 수 있는 게 엠엠에스 방향성 커트예요. 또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아까 얘기한 대로 깔끔함, 지저분함, 그리고 부드럽다, 부드럽다, 거칠다, 거칠다, 그리고 레이어, 층. 층이란 개념을 내가 이용해서 어, 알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뭘, 뭘까요? 결론적으로는 모발 두상에 머리카락이 어디가 나 있는지 내가 이제 잡을 수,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여기서 머리를 커트한 것과 여기서 머리를 커트한 건 달라요. 각도는 똑같아요. 각도는 구십 도로 들었고 여기도 구십 도 들었어요. 떨어지는 선은 분명히 다릅니다. 뭘까요? 각도와 떨어지는 라인. 항상 엠엠에스 방향성 커트는요, 각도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떨어지는 선. 떨어지는 가이드라인이 제일 중요합니다. 중력의 법칙에 의해서 어, 각도를 내가 들은 상태에서 그 상태로 모발이 다 절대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항상 커트를 하고 나서요, 중력의 법칙에서 떨어지는 선이, 선으로 다녀요. 그 선이 예쁘냐 안 예쁘냐 누가 판단해요? 내가 판단하나요? 아니죠. 누가 판단해요? 고객이 판단합니다. 그 고객이 판단할 수 있는 능력에 맞게끔 커트 디자인을 뽑아내야 됩니다. 그쵸? 그 디자인을 뽑아냈는데 내가 머리카락이 어떻게 났는지, 내가 똑같은 각도로 커트를 했지만 내가 머리카락이 어느 난 위치에 난 머리가 어떻게 떨어져서 어떤 느낌이 나오는지 내가 이해를 하고 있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커트할 때 많은 헤매, 헤매게 됩니다. 그런 거를 아주 쉽게 분석해 놓은 게 엠엠에스 방향성 커트예요. 여덟 가지의 방향성 커트가 그런 거를 다 조합을 해서 내놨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커트하면 basic이 뭐만 있다고 그랬어요? One length, gradation, gradation, low gradation, medium gradation, high gradation, same layer, high, high layer, 어? Uniform, increase 다 비슷비슷한 말이죠? 자, 우리는 basic이 요것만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지금 basic은 이제 이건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엠엠에스 방향성 커트는 이걸 논하지 않아요. 뭐만 논해요? 여덟 가지 방향성만 논해요. 왜? 여덟 가지 방향성과 두 가지의 섹션만 필요하면은요, 지금 사진 자료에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모든 커트를 다 컨트롤할 수 있어요. 그 안에 그리고 one length도 나오고요. 어, gradation도 나오고요. 유니폼도 나오고요. Same layer도 나오고요. Increase도 나오고요. High layer도 나옵니다. 그 여덟 가지 방향성과 두 가지의 섹션만 필요하면은요, 그 남, 모든 커트를 컨트롤하지 못하는 커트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여덟 가지 방향성이 참 재밌다는 얘기예요. 그걸 공부하기 시작하면. 자, 우리는 머리카락이, 머리카락 하나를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점이라고 얘기합니다. 점. 점이에요. 점이 모이면 뭐가 돼요? 선이 됩니다. 선이 모이면 뭐가 돼요? 면이 됩니다. 면이 모이면 뭐가 돼요? 형태가 됩니다. 디자인이 나오는 거죠. 그쵸? 근데 우리는 뭐서부터 헤매기 시작합니까? 점에서 선을 만드는 것부터 헤매기 시작해요. 뭘까요? 빗질이죠. 빗질이죠. 점 하나를, 점 하나로 선을 만드는데 빗질을 제대로 못한다는 얘기죠. 어떨까요? Horizontal은 정말 잘해요. 편하니까. Diagonal도 정말 잘해요. 편하니까. Vertical 하면 미쳐 죽어요. Vertical 하는데 다 트위스트로 말아놔요. 섹션은 vertical parting을 놔놨지만 손가락은 어떻게 돼요? 다 트위스트로 돌려놨어요. 왜? 이게 편하니까. Vertical 하면 이거 어떻게 돼요? 저, vertical 개념이 뭘까요? Vertical 개념이 뭐예요?
세로잖아요. 세로. 세로잖아요. 그쵸? 이 세로가 나와 있는데 손가락은 왜 세로가 아니냐 이거지. 이, 많이 힘들 거예요, 여러분들. 버티컬 자를 때 굉장히 많이 힘들 겁니다. 빗질이라는 거죠. 그쵸? 그리고 이 빗질이 모이면 뭐가 돼요? 자세인 거죠. 자세. 자세가 잘 나와야지 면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버티컬 계속 갔어요. 계속 가야지만 면이 골고루 나올 거 아니에요. 선이 맞아요, 안 맞아요? 내가 여기서는 이 버티컬을 잘랐어요. 두 번째는 좀 틀어졌어요. 세 번째 틀어졌어요. 면이 골고루 연결될까요, 안 될까요? 연결이 잘 안 된다는 얘기죠. horizontal도 똑같아요. 각도 들었어요. 더 많이 들었어요. 연결이 돼, 안 돼요? 연결 안 돼요. 층은 반이 당연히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블런트 커트 할 때 층이 왜 생기는 줄 아세요? 가위 자국 왜 생기는 줄 아세요? 얘예요, 얘. 결론적으로는 빗질과 자세가 여러분들 안 되기 때문에 가위 자국이 남는 겁니다. 그쵸? 그리고 요게 다 끝나면 뭐예요? 각도예요. 각도는 맨 마지막이에요. 빗질과 자세가 잘 되는 사람들은요, 각도 얘기를 하지 않아도 각도를 자기 스스로가 알아서 개척합니다. 근데 우리는 처음부터 뭘 배워요? 점에서 바로 각도로 가요. 얘는 뒷전이에요. 신경도 안 써요. 무슨 작품이 나오겠냐 이거죠. 나오겠어요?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자, 빗질과 자세가 정말 정확하게 나온 사람들은요, 커트가 예쁘게 나옵니다. 하지만 이거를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은요, 각도 아무리 지키면 뭐합니까? 원하는 느낌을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그 원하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뽑아내기 위해서는요, 어때요? 빗질 연습과 자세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 빗질과 자세 연습을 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이 제가 뭐라고 했냐면요, 파마 연습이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왜 파마 연습을 horizontal만 마냐 이거죠. horizontal도 말았다, diagonal 말았다, 버티컬도 말아보시라는 얘기죠. 세로 다 말아보세요, 원형에. 근데 막 싸우죠? 싸워요, 안 싸워요? 왜 싸울까요? 여러분들이 parting을 탈 때 사각으로 parting 타서 그래요. 두상은 사각이라고는 여러분들이 개념 가져서 그래요. 두상을 라운드라는 개념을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왜 사각만 타냐 이거지. 삼각형도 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삼각형, 삼각형을 타면 라운드의 개념을 해서 커버가 돼야 안 돼요. 우리는 두상이 라운드인데 계속 사각이라서 사, parting을 사각만 타요. 그러다 보니까 싸워요, 안 싸워요? 싸웁니다. 파마 연습을 왜 시키냐면은요, 두상 공부 좀 제발 좀 하라고. 두상 공부하는데 빗질과 자세 연습하는데 최고가 파마 연습이에요. 눈높이 맞춰서 연습하시라는 얘기예요. 그거가 된 사람들은요, 엠엠에스, 다른, 다른 데는 다 모르겠어요, 나는. 하지만 엠엠에스 방향성 커트를 구사하기 위해서는요, 파마 winding 백 작품을 무조건 만드셔야지만 어느 정도 감을 잡아요. 파마 winding 백 작품을 만드셔야지만 블런트 커트의 감을 잡습니다. 다른 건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엠엠에스 방향성 커트에서는요, 파마 winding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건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걸 왜 배워? 왜 배우긴요? 빗질과 자세 배우려고요. 파마 잘 말리려고 빗, 하는 거 아닙니다. 빗질과 자세. 자, 파마 winding 할 때 내가 어느 위치에 빗질해서 잘못 빗질, 내가 위치가 잘못 선정이 되면 울어요, 안 울어요? 빗질은 내가 이렇게 했는데 자세 이쪽에서 말았어요. 울어요, 안 울어요? 웁니다. 파마 울어버려요. 내가 각도를 잘못, 각도를 이만큼 들었는데 winding 할 때 내가 내려서, 들은 상태 빗질은 이렇게 들어야 했는데 winding 할 때 내려서 비, winding 맞았어요. 울어요, 안 울어요? 웁니다. 그쵸? 각도는 저절로 공부가 되는 거예요. 아셨나요? 다른 건 잘 모르겠지만 저희 엠엠에스 방향성 커트에서는요, 무조건 파마 winding을 연습을 하셔야지만 엠엠에스 방향성 커트를 구사할 수 있다고 저는 항상 제가 얘기를 합니다. 자, 두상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죠. 이 두상에 우리는 사각이라는 개념을 집어넣습니다. 자, 아래로 다 내리는 건 뭐죠? One length죠. 그쵸? 뒤로 다 똑바로 우리 스퀘어합니다. 그쵸? 그쵸? 그럼 뭐가 나올까요? Graduation 나오고요. 유니폼 나오고요. Increase 나옵니다. 앞에도 똑같아요. 뭐 나오죠? 유니폼 나오고요. Graduation 나오고요. Increase 나옵니다. 왜 그런 현상이 생길까요? 얘보다 얘가 길잖아요. 길어요, 안 길어요? 얘보다 얘가 길어요, 안 길어요? 길잖아요. 자, 우리가 다 이제 모르신 분들도 있으니까 제가 얘기를 드릴게요. 자, one length는 뭐예요? One length는 그냥 일자, 영 도 각도, 하나의 length. 그래서 one length예요. 높이가 다 똑같다고. 하나의 높이로 하나의 딱 고정되어 있어요. 그 높이대로 커트를 한 게 우리는 one length예요. 단차가 영 도예요. 그쵸? Graduation은 뭐예요? Graduation은 일 도에서 팔십구 도, 일 도에서 팔십구 도인데 그냥 쉽게 생각하세요. 쉽게 생각하면 밑에가 짧고 위에가 길면 무조건 graduation. 쉽게 생각하세요. 아셨죠?